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누구보다 바쁜 겨울을 보낸 예천 삼총사. 살랑 불어온 봄바람과 함께 할매들에게 짧은 방학이 주어졌는데요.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
여기 부산에서 잊지 못할 봄날의 추억을 만들어 보겠답니다. 오, 얼마나 좋으셔요 그래.
아이고 시원하게 좋다.
답답한 게 엉어리가 쑥 사가지고.
야, 우리 부산 바다에 왔다.
야, 바다다. 아, 바다가 바다다. 어.
아이고 그렇지라 그렇지라 그렇지 그렇지.
아, 짜다.
아이고 지. 아이고 작았다. 작아요.
이거 빼다가서 간장 담아. 메주 담아. 작아, 작아, 작아.
바다를 보면서도 메주를 떠올리는 할매들입니다.
저기 뭔가 저기.
저거 아파트잖아요, 형님요. 그 우리 동네 저거 뭐하네?
아이고. 마네가 속아 나고 그 동네.
그럼. 그러니까 압구정댁이지.
그 동네.
또 압구정 귀신 또 나타났다.
형님, 그러면 한번 씹어, 지금 며칠도.
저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아이고 못 쉴 때 시다 아르세가 찍어가지고 못 쉬.
뭐지?
눈이 눈이 아르세가 찍어가지고.
아이고, 건물이 높다 한들 할매들이 쌓은 세월만 하겠어요. 그 고단한 시간을 위로하듯 흥겨운 노래소리가 할매들을 반겨주는데요. 어메, 우리 할머니들은 언제 이렇게 스타가 되셨대요 그래. 어우, 이참에 세계 무대로 나가는 거 어때요?
한다 써. 짠.
다른 거는 몰라도 외국인 관광객의 추억 속에 한국 할매들의 춤 실력 하나는 또렷이 남겠구먼요. 삼총사가 가는 곳 어디든 행복한 웃음꽃이 만개합니다.
아시는 분이세요?
몰라. 몰라.
왜 이렇게 춤을 잘
지나가던 게 한 번 해본 거지 뭐.
일렁이는 파도도 나부끼는 바람도 셋이 함께라면 모두 다 행복의 재료가 된다나요. 아무리 행복에 푹 빠져있대도요, 식사는 챙기셔요.
국밥집이다 여기가.
여기가 유명한 국밥집이네.
어, 유명한 집이네.
아, 형님 언제 찾아왔네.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즐겁대요.
제가
지나서 조용합니다. 아이고야, 멋쟁이시네요.
둘째 할머니가 출발부터 노래를 부르던 부산 돼지국밥인데요.
부산 장터 인심을 한 그릇 가득 담아내봅니다.
아이고, 왔다 왔어.
여기.
아따, 맛있겠다, 돼지국밥.
자, 부산 돼지국밥 맛있습니다.
자,
여행도 좋고 추억도 좋다지만은요.
좀 더 달고.
오늘 먹은 거라고는 기차에서 나눠 먹은 삶은 달걀과 사이다가 전부니 얼마나 배가 고프셨겠어 그래.
그냥 세세만 먹어.
식미를 잡사.
말 것도 없으니 후후 불어 천천히들 드셔요.
이리 맛있어 나는 게 형님은 돼지국밥, 부산 돼지국밥, 음. 국밥 끄는구나, 그제?
음.
맛있대요?
맛있네.
돼지국밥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돼지국밥이 더 맛있지 뭐. 소국밥이 더 맛있잖아. 그래. 아, 그래 소고기가 더 낫지 뭐.
예천에는 돼지국밥보다 소국밥이 더 많아요. 그래가지고 소국밥이 많이 사잡사.
예천 소국밥 자랑 들어놓으시더니 너무 맛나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맛있게 드셨어요?
예.
예, 맛있네요, 맛있네요.
아이고, 어디서 오셨어요?
예천에서요, 매주 서다가 놀러 왔어요.
어. 아이고, 그랬어요?
예.
부산에는 어디 이렇게 괜찮은데 막 가봤습니까? 밥 먹고.
아이고, 우리 어디가 좋은 동 모르는데 어디 가면 좋을게. 그거 좀.
보자, 우리 여기는 공원은 어디 가나 다 있는데 우리 부산을 상징하는 용두산 공원도 있고.
그거, 그거, 저 남자들 혼자 사는 사람 많았게.
돈 좀 있는 분이?
응.
아이고, 근데 할아버지 안 계셔요?
그렇게 봐.
예, 없어요. 안 계세요.
여도 없고 여도 없고.
근데 혹시나 연세는 어떻게 되시는가요?
아홉 살이래, 아홉 살.
놀랬지?
구십?
응, 집에서 나이는 구십인데 구십 하나래요.
아, 그래요. 용두산아, 용두산아, 이렇게 가는데 잘 몰라요. 저.
나도 그거밖에 몰라.
나도 그밖에 몰라요.
나도 그거밖에 몰라.
잊어버린 유행가 가사를 찾아 여정을 이어가 보는데요. 용두산에 왔으니 다음 가사가 기억나려나요?
부산 구경 와가지고 <laughs> 시골지가 부산 부산이요 용두산 공원까지 구경 오려고 출세했네.
아이고, 아이고.
산아, 용두산아, 나는
산아
여만이 지마.
변치 말자. 아이고, 안녕하세요.
할매들의 노래 선물이 마음에 든 모양인지 터줏대감은 파릇한 봄 풍경을 선물해 주는데요.
우리 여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어머니 어머니 이거 옷 색깔, 옷 색깔.
형님 색깔 맞춥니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어, 세상에나 반가워라. 요즘도 사진사가 있나 보네요. 변한 게 있다면 즉석에서 사진을 뽑아준다는 겁니다.
아, 참, 야, 이 세상 좋아졌네.
좋아졌네.
뭐 금방 금방 나오고 뭐.
전에는
이런, 이런 세상을 오래 살아야 돼.
키가 서인만 비슷.
내가, 내가 제일 허리 구부려가지고.
똑같은 키에다가 뭐.
마음만은 수학여행 온 여고생이건만은 주름진 세월이 못내 아쉬운데요.
네.
그럼에도 이 찬란한 삼총사의 봄날을 오래도록 담아주고 싶답니다. 할매들에게 생경한 이 풍경도 근사한 추억으로 남을 테니까요.
영감이 없어. 이걸 저 하나 구하려고 외국 사람은 댕기지 뭐. 하나도 마음에 드는 사람 없는데.
아, 이거 사람이 많이 댕긴다마는.
없어.
아이고, 이런 사람 안 되지.
열이
우리가 보내준다고 되는가 뭐? 본인 맞아야 되지.
그런 사람을 구해줘.
에이, 이거 그런 영감.
그런 사람은 그건 본인이 구해야 돼.
본인이 구해야 돼.
남이 왜 구하노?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신혼여행 많이 오셨대요.
옛날에 우리 시절에는 신혼여행 가도 안 했고.
아, 그럴 땐 가도 안 해. 신혼여행 뭐래. 친정, 친정도 시집 와가지고 삼 년 만에 친정 갔는데 뭐 여행이다 뭐래.
우리도 신혼여행 안 갔어.
신혼여행도
못 갔어.
전에 신혼여행이라고 뭐 어쩌다 뭐.
우리도 안 갔어.
엄마는요?
이런 사람들은 들어갔을 텐데.
나도 안 갔어, 형님요.
전에 안 가서 물에서 하면 하면 뭐 육십 년이 넘어 칠십 년, 칠십 년이 되는데.
그래, 옷에 생각하면 신혼여행도 안 가지. 후회가 되더라.
그럴 때는 여행도 없고.
Hello, hello.
<laughs> 뭐 줘야 고마. 야, 이거 thank you 그럴 때 뭘 줘야 고맙다고 thank you 그러는 거야. 아이고.
이참에 파란 눈에 친구도 사귀어보는 거죠 뭐.
친화력이 좋으세요.
형님 영어 할 줄 알아요?
기부 쪼끄레.
아, 기부 쪼끄레 뭔데?
기부를 쪼끄레 사가지고 나에게 기부 좀 하자.
형님은 영어 할 줄 알아요?
알아, 조금 알아.
해봐, 엄마.
오케이. I love you. Alright. 디빠꾸.
빠꾸요?
해봐, 해봐.
비닐하우스.
영어 맞죠 뭐.
다 영어긴 하네요.
촌에 살아가지고 비닐하우스 많이 만져가 그건 아는구만.
아, 맞네.
자, 이거.
눈물겨운 영어 실력까지 겸비했으니 두려울 게 뭐 있겠어요. 이번에는 어디를 가시려나? 아무래도 지하철을 타고 가실 모양인데요. 지하철이 좀 복잡하긴 해도 셋이 함께라면 잘 해낼 겁니다.
아우, 형이 무거운데 이거 주워 내가 줄게. 에이, 뭐, 뭐 그렇게 무거운 거 형님 들고 가 이거.
어이.
뭐 이렇게 많이 들었어. 이거 내놔 이거.
이거를?
예.
아이고 고맙네.
막내는 지팡이 짚는 큰언니에게 마음이 쓰였나 봅니다.
뭐, 뭐 많이 들었어.
뭐 많이 들었는데?
돈도 들고 뭐 옷도 들고.
뭐가 빨리 따라가도 못해.
빨리 뭐하면 못 가. 나는.
엎어지지 마. 천천히 와서. 아줌마, 이거 포 파는 아저씨 어디 계십니까? 기차포 파는 아저씨.
파는 아저씨는 아니고 저기서 발매기에서 팔아서.
아, 요즘에 맞아요. 요즘에 다 저러죠.
저쪽에요.
그 어디서 판다 그니까?
어디 기계를 어디 판다네.
기계야?
어.
그럼 기계만 여긴데? 여기서 꺼내야 되는데?
그,
어려우실 수도 있겠다.
기계가 등장하면 이렇게 골치가 아프지 않소?
보, 보면 되잖아요.
운임표. 운임표가.
내가 보이나?
주민등록증만 있으면 됩니다.
아, 무료로 타실 수 있잖아요.
주민등록증만 있으면 된다 그래.
맞아, 맞아.
주민등록증 갖다 대. 그러니까.
그 여마 여 여기 있는데 신분증. 아니래 밑에
올려놓는
아, 거기 맞는 것 같아요.
어디 있는데 있어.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어, 방향이.
이거 이으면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우대권 뽑으실 거예요? 사진이 밑으로 가게.
아.
그걸 알아야 되지. 그걸 알아야 되지.
응.
그래요. 예천에 없는 지하철을 타려니 헤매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럼요.
이렇게 또 배워가는 거죠 뭐.
어.
노인 우대권이 나온 언니들과 달리 삼총사의 젊은 피는 표값을 지불하는데요.
아직, <laughs> 아직 나이가 안 되셨.
딸내리 가야 돼. 처리해가지고 야 나온다 하면 나왔다. 나왔어. 꼴라리 꼴라리 봐라 우린 공짜지.
나는 공짜라도 괜찮아. 좋아요. 천칠백 원.
천칠백 원.
아무렴요. 공짜보다는 젊음이 좋지. 도움의 손길 덕분에 마침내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지금 노포, 노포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아니 근데 아유 서둘러야겠는데요.
is now approaching.
아유 참았다 빨리 빨리.
아무리 젊은 피라지만요. 막내 할매도 환갑이 넘은 지 오래. 맏언니의 짐까지 짊어지니 영 속도가 안 날 수밖에요. 일단 지하철부터 타고 보자고요.
출입문이 닫힙니다.
아 속이 속이 안 왔어. 큰일 났네 이거. 속이 안 왔네.
어떡해.
에?
아이고.
어떡해요?
못 탔네.
간다.
간다 간다.
전화해봐.
아이고 어머니나 어쩌면 좋아요?
뛰어 나왔네 뛰어왔네.
그래요. 얼른 전화해 보셔요. 어, 두고 온 막내 걱정에 언니들의 얼굴에도 그늘이 지는데요.
안 받네요.
왜 안 오노?
아와 아와, 안 받네.
어마 막내 할머니는 어디로 사라진 거래요?
벌써 형님은 나부터 똑바로 했는데 왜
싸우지 마!
아이고.
좌충우돌 할매들의 여행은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야, 이제는 파도로 가는 게 기차 형님 타보네 이거.
참 경치 희한하다. 오래 살고 봐야 겠다.
다음 주 삼총사의 마지막 여정을 꼭 기다.